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길을 걷다가 마라와 엘림을 만나게 됩니다. 마라의 이름의 뜻은 고통이고, 그리고 엘림의 뜻은 오아시스, 쉼과 안식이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성도의 삶에는 마라가 있기도 하고 엘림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물이 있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엘림에 있으면 기뻐했고, 그리고 물이 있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마라는 불행이고 엘림은 행복이라는 공식에 동의하십니까? 환경만 바뀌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엘림이냐 마라냐 이런 상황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면 그 장소는 행복한 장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엘림을 허락하시고 마라를 허락하시냐는 거예요. 그들을 뭐 하기 위해서예요? 시험하시려고. 자세히 하나님이 마라를 만났을 때, 엘림을 만났을 때 자세히 여러분을 살피고 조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을, 믿음을, 태도를, 자세를. 이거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 엘림의 환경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선을 베풀고 살아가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을 시험에 통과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또 마라의 환경을 주실 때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주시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어려운 순간 마라가 올 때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다. 이 마라의 상황을 단물로 바꾸어 주실 것이다. 이 약속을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믿고 승리하는지를 하나님은 지금도 테스트하려고 마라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지는 마라도 아니고 엘림도 아니고 가나안 땅이었어요. 뭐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땅에 가게 하기 위해서예요. 엘림을 주신 것은 그곳에서 힘을 얻고 힘을 얻고 다시 한번 무장하고 하나님 주신 비전을 붙들고 천성을 향해 가라고 엘림을 주시는 거예요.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면서 감사하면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조금만 지나면 엘림 있다. 엘림에서 힘을 얻고 또 달려가자. 그렇게 하면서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시험에 엘림이든 마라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